자, 연속의 함수가 다음같이 에프엑스는 연속인 함수입니다. 그래서 네 개의 점을 지날 때 에프엑스하고 어, y는 x죠, 지금. 그치? 요 함수 그래프하고 얘하고 어, 열린 구간에서, 요 구간에서 적어도 몇 개의 실근을 갖는지 구하세요라고 되어 있으니까 어, 적당히 한번 그려볼게요. x축, y축이라고 할 거고 어, y는 x라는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그래서 y는 x랑 만나는 점이 우리가 찾고자 하는 값이잖아요. 자, 마이너스 일일 때 영 지나네요. 여기에 마이너스 일일 때 영, 요 점을 마이너스 일일 때 영을 지나는 거. 그 다음에 영일 때 마이너스 일이죠. 영일 때 마이너스 이라는 여기 값. 여기가 영, 마이너스 이. 여기는 마이너스 일, 영 이렇게 되고요. 자, 이 에프엑스라는 그래프를 유추해 보려고 합니다. 일일 때 이라는 값을 지나네요. 일일 때 이라는 값. 자, 일일 때 이라는 값. 같고요. 이일 때 일 나오네요. 자, 이일 때 이게 이죠. 여기에 이. 자, 이일 때 일이라는 값을 지나네요. 자, 그럼 여기에서 연속인 함수니까 여기 x가 마이너스 일 이렇게 갈 거고 여기도 갈 거고 이렇게 가겠죠. 이게 에프엑스가 적어도 여기 한번 크로스 갔다가 여기 한번 갔다가 이렇게 가야 됩니다. 내가 지금 이게 그린 게 누구라고? 에프엑스 형태라고. 그래서 F, y는 x하고 만나는 점이 적어도 몇 번 만나고 있어요? 적어도 세 번 만나고 있잖아요. 지금처럼. 그래서 적어도 세 개의 실근을 갖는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어, 직관적으로 살펴봐도 되고요. 어떤 경우, 어떻게 이제 우리가 정리해도 되냐면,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아요. 자, 요것을 만나는 점이니까, 자, 에프엑스에서 마이너스 x, 이렇게 해서 요 값이 어, 어떤 형태를 갖느냐, 요걸 한번 살펴볼게요. 그러면은. 자, 요 값을 정리하면은, 요, 요거 순서대로 넣어볼게요. 자, 요거를 우리가 요 함수를 지엑스라고 합시다. 요, 요렇게 변형시킨 식을. 그래서 지엑스라고 할 건데, 어, g에다가 뭘 집어넣으면, 요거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여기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얘 영 된다고 했죠. 영 마이너스, 여기다 마이너스를 집어넣으면 플러스 일. 그래서 이건 양수네요. 양수. 그 다음에 g에다가 요죠. 영 집어넣는 거죠. 영 집어넣으면, 여기다 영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죠, 얘가. 어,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영 집어넣으면, 어, 이거 영 되니까 이것은 음수네요. 자, 그 다음에 g에다가 여기에다가 일 집어넣어 볼게요. 일. 그럼 일 집어넣으면 f의 일 값은, 일 값은 이라고 되어 있는 거죠, 지금. 그치? 이. 어. 그 다음에 일 집어넣으면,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에서 이건 양수네요. g에다가 x에다 뭘 집어넣어? 이를 집어넣는다면, 이를 집어넣으면 그 fx 값이 일 나오죠. 그치? 그 값이 일 나오는 거고, 어, 그 다음에 이를 집었으니까 마이너스 일이 되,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이렇게. 여기가 뭐를 집어넣으면 여기다 이를 집어넣는 거니까. 그러면 이건 음수네요. 자, 그래서 지엑스의 관점에서 보면은 지엑스가 어, 이게 양수였다가 음수였다가 양수였다가 음수. 그래서 여기가 요거 양수였다가 음수였다가 요거 음수, 요거 양수였다가 요거 양수, 음수. 그래서 x축과 만나는 점이 이렇게 세 개가 된다. 이렇게 설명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요거는 지금 우리 어떤 점이 에프엑스의 점이에요. 요거는 아셨죠? 네.